예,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그 대문관세법인 그 서판수 관세사입니다. 어, 오늘 준비된 그 구매확인서 발급 의무화 제도에 대해서 어, 핵심 사안을 어, 지금부터 어, 특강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그 수출입 국제통상, 지금도 수많은 아이템들이 국내를 통해서 어, 수출이 되고 또 원자재들이 수입이 되는 그런 플로우를 이 화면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고객이 계시는 어, 화주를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 플로우가 수출이고요. 그 다음에 왼쪽 플로우가 수입의 흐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내 물류 안에 화주를 중심으로 어, 우측이 수출 시 이제 보세구역이 되고요. 그 다음에 좌측이 수입 시 보세구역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테마인 어, 구매 확인서는 우측에 있는 그 수출 플로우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국내에서 수출 물품을 확보하는 방법은 어, 지금 보시는 플로우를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완제품을 구매하는 경우, 그리고 어, 원자재를 조달해서 어, 완제품을 어, 구매하거나 또 제조 생산하는 경우로 나눌 수가 있겠는데요. 어, 이 양자 다 모두 구매 확인서를 통해서 어, 수출 실적을 증명할 수 있는 어, 방법이 그 법적으로 어, 제도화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어, 오늘 테마인 구매 확인서의 정의는 반드시 해외로 수출을 전제로 해야 되는 국내 조달 증명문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구매 확인서를 발급했을 때 어, 기본적인 효용은 구매자, 즉 수출자에게는 어, 구매 물품을 영세로 매입해서 어, 자금 유동성이 좋아지고 또 자금 압박의 부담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아울러 또 관세 환급 제도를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국내 납품업체인 공급자 입장에서는 원부자재를 공급하는 기업도 어, 수출 실적으로 동일하게 직수출자와 이렇게 그 수출 실적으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에 따른 각종 혜택도 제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외화 획득용 원료 기재는 화면과 같이 원료, 그 다음에 시설 기재, 제품, 또 용역, 어, 전자적 무채물 이렇게 다섯 개 가지로 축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원료는 일반적으로 외화 획득에 제공되는 물품을 생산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시설 기재는 물품을 생산하는 데 사용되는 시설, 기재, 장치, 부품, 또 구성품 등을 일컫습니다. 그 다음에 제품은 외화 획득에 제공되는 물품을 칭하는데, 요거는 이제 그 수입한 후에 생산 과정을 거치지 않는 상태로 외화 획득이 제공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용역은 대무역법상에 보장되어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재화 외의 용역이고요. 그 다음에 전자적 무채물은 어, 일반적으로 소프트웨어라든지 애니메이션 같은 대무역법 시행령 제사 조에 특계되어 있는 어, 무채물을 어, 일컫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어, 구매확인서를 발급하는 절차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가? 어, 모든 문서 자체가 그 유트레이드 허브 전산망을 통해서 전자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트레이드 허브에 접속을 하시게 되면은 어, 구매확인서 통합 서비스를 통해서 신청이 가능하고요. 먼저 공급자, 즉 원부자재를 납품하는 국내 공급자가 구매확인서 발급 요청을 하시면은 어, 직수출을 하는 어, 구매자가 구매확인서 발급 신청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어, 이 삼 번에 나와 있는 구매확인서 작성은 실질적으로 공급자 입장에서는 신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신청을 하게 되면은 그 수출 정보가 입력이 되면서 구매확인서 내용이 최종 확정이 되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정보가 어, 국세청과 전산망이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영세율 세금계산서 발행을 통해서 간접 수출 실적이 증명이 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에 이제 요 공급자 부분에서 국내 납품업체에 이제 신설된 조항인데요. 어, 공급자용 구매확인서 어, 작성은 실질적으로 어, 신청서 작성 후에 구매자에게 전달이 되고 또 구매자가 확인 후에 발급 신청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절차는 어, 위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사업자 등록번호를 기준으로 해서 어, 유트레이드 허브 전산망에 로그인한 후에 구매확인서 통합 서비스 메뉴를 통해서 자사에서 모든 데이터를 조회하고 또 출력이 가능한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눈에 보이지 않는 용역은 어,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은 재화가 아니기 때문에, 수출 물품이 아니기 때문에 간접 수출 실적으로 잡을 수 있는가에 의문을 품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대무역법상으로는 용역도 명백하게 수출 실적으로 보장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컨텐츠라든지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대표적인 그 전자적 무채물이죠. 이런 아이템들은 실질적으로 직수출을 해도 뭐 당연히 이제 그 수출 실적으로 잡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게임사나 방송사를 통해서 간접 수출을 하시더라도 실질적으로 구매확인서 발행이 가능하게끔 법적으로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그 구매확인서 발급 의무화 제도가 하도급법 제칠 조에 어, 명시가 되어 있고요. 어, 이천십칠 년도에 국회를 통과해서 이듬해인 이천십팔 년도에 발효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칠 조 이 항에는 구매확인서 발급 요청이 있을 경우에는 이제는 법적으로 발급을 해주어야 한다는 강행 규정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부분을 어길 시에는 벌칙 제삼십 조에 의해서 또 그 벌금에 의한 벌칙 조항이 신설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그 구매확인서를 내국신용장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매확인서는 무역금융의 융자 대상이 아닙니다. 내국신용장은 무역금융을 받을 수가 있지요. 그 다음에 발행 조건은 실질적으로 그 무역금융 융자 한도가 소진되어서 내국신용장 발행이 될 수 없을 때 사용이 되고요. 어, 내국신용장은 무역금융 한도 내에서 발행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인데, 어, 지급 확약이 없죠. 구매확인서는. 거기에 반해 내국신용장은 은행에 지급 확약이 명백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가보시면은 그 발행 횟수에 차수에 관계없이 순차적으로 구매확인서를 발행을 할 수가 있고요. 내국신용장은 이 차까지만 발행이 가능합니다. 단 완제품 구매 시에 삼 차까지 허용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공통점으로는 에, 부가가치세 영세율 적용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관세 환급, 또 수출 실적 인증, 그 다음에 어, 외국환은행과 어, 케이티넷 전산망을 통해서만 발행이 가능하고요. 종이 서류로는 일절 어, 발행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외화 획득에 사용된다는 근거 자료, 즉 무역 대금의 결제 수단으로 신용장, 엘씨라든지 추, 그 추심, 그 디에이디피 조건 등등 어, 무역대금 결제 수단이 명시가 되어 있을 때 어, 이를 근거로 해서 구매확인서 혹은 내국신용장 발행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테마인 이 구매확인서를 그 발급을 하면은 어떤 혜택이 중소기업에게 돌아갈 수 있는가? 어, 언급해드린 바와 같이 부가가치세 영세율 세금계산서가 가능합니다. 영세율 세금계산서라는 것은 어, 결론적으로 매입과 매출세액을 전부 이제 제로로 잡는 거죠. 그래서 완전 면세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또 관세 환급을 받을 수 있는 기초자료가 될 수가 있고요. 가장 큰 혜택이 밑에 있는 이 그 수출 실적으로 인정받는 겁니다. 예, 간접 수출 실적으로 인정을 받게 되면은 무역금융이라든지 또 보증, 포상, 또 마케팅 지원, 또 인력 공급이라든지 이런 정부의 정책 사업에 그 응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화면이 외화 획득용 원료 또 기재를 어, 구매할 경우에 반드시 수출용으로 전제가 됩니다. 또 구매확인서 견본입니다. 그래서 여기 구매자와 또 공급자가 어, 구분되어 있죠. 사업자 등록번호를 중심으로 해서. 그리고 어, 국내에서 구매되는 원료 기재의 내용들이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세금 계산서 내역이 있고요. 어, 이 모든 자료들은 대외무역법에서 명백하게 어, 보장을 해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 구매확인서 발급 일자와 그 세금 계산서 어, 발급에 관한 내용인데, 어, 가장, 어, 가장 스탠다드한 거는 이 구매확인서 발급 일자에 재화가 공급될 당시에 구매확인서를 발행하는 것이 가장 그 스탠다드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에, 그럼 이제 중소기업에서 업무를 하시다 보면은 이 타이밍을 놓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재화를 공급하는 일자에 구매확인서 발급을 못하는 경우에는 어, 재화가 공급된 일자를 기준으로 해서 다음 달 십 일 까지도 발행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 맨 밑에 보시면은요, 어, 이 타이밍도 놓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어, 제일 분기, 어, 제일 과세기간, 제일 과세기간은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죠. 제일 과세기간이 지난 칠월 이십오일까지도 구매확인서 발행을 유예를 시켜놓고 있습니다. 이때는 그 당초에 이제 발행했던 세금 계산서를 마이너스 처리하고 또 영세율 계산서를 이 부를 발행해서 그렇게 구매확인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관세 환급 제도 유형인데요. 이 부분은, 어, 다음 파트에 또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어, 기본적으로 국내에서 이루어지는 관세 환급의 유형은 관세법상에 보장된 환급과 수출용 원재료에 관한 관세 등 환급 특례법에 보장된 환급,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시면은, 어, 관세 환급 부분에 대해서, 어, 핵심적인 실무사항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